아, 무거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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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선물 다 뽑아버렸지.
음, 예뻐.
뭐하니?
자기 혼자 커튼 열어서 밖에 구경하는 거야? 밖에 엄마 열어줄까? 와, 오늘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 우리 랑이가 오늘 해 떠서 밖에 구경하고 싶었구나. 자, 너 네 거 먹어. 김노랑 네 거 먹어. 자, 네 거 먹어. 자, 네 거 먹어.
힘을 줬어.
애기 얼굴만 해. 놀랬어. 멍멍이 세 마리야. <laughs> 도깨비 같아, 도깨비.
아빠 안아줄래요? 봐봐.
맛있지?
맛있다.
감자 세 개 갈았어 했어.
한라산에 목포에 목욕탕이 있어요.
목욕탕이 있어?
이렇게 해서 가끔은
<laughs> 그래 그래.
이 나오세요.
접시 안 가져왔어?
고기가 진짜 많고.
새우젓이 없는데?
그리고 아이고 잘 먹네.
뭐야, 나 달려. 어, 나 무겁다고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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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아파, 무거워. 나 뭐 무거워.
노랑아, 누나를 밟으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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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무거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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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웃는다 웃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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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일로 와. 우리 공주님 이리 오세요. 엄마 안아줄게요. 아유, 이제 막 누나를 밟고 막.
막 무거워.
어, 아유, 착한 누나 일로 와. 착한 누나 엄마 안아줄게. 사랑해요, 착한 누나.
선물 다 뽑아버렸지.
음, 예뻐. 아이, 예뻐.
뭐하니?
자기 혼자 커튼 열어서 밖에 구경하는 거야? 진짜 대단하다, 우리 아들. 혼자 놀기 달인이다. 까꿍! 까꿍! 어쩜 저렇게 혼자 잘 놀아, 애기가. 밖에 엄마 열어줄까? 와, 오늘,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우와, 지금 삼 일 연속으로 비 왔는데.
아니, 리나 아빠 가자마자 해 뜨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너무했다. 리나 아빠 해 한 번도. 어, 우리 쪼꼬미 왔죠. 아까까까까. 아이고 예쁜 쪼꼬미. 아, 우리 랑이가 오늘 해 떠서 밖에 구경하고 싶었구나. 썸썸.
바닷가 갈 수 있겠는데.
썸썸 해 떠서 바닷가 갈 수 있어? <laughs> 아니, 얘 지금 밖에 구경하는 거 너무 웃긴다.
내가 이제
근데 이렇게 맨날 이렇게 초록색을 보면 눈이 좋아질 것 같아. 그치? <laughs> 솜이도 눈이 좋아질 것 같다.
나도.
우리 쪼꼬미도 눈이 좋아질 것 같아.
삐용삐용 구급차 살려간다. 삐용삐용 삐용삐용 구급차 살려간다. 아픈 사람이 있으면 삐용삐용 삐용삐용 다치지 않게 보호해줘요. 삐용삐용 삐용삐용 가요.
구성이 너무 좋은데?
삐용삐용 구급차 삐용삐용 삐용 구.
있는 노래 아니야? 그치? 아, 선수 노래 너무 좋다. 소미가, 손소미가 어디서 배운 거야?
그래 다 모방해.
음, 이거 내가 만든 건데?
아, 그래?
응.
아, 그래?
응.
아, 구성이 정말 좋은데?
음.
오전 산책 나왔습니다. 날씨가 다시 흐려졌네요. 여기는 성이시돌 목장인데요. 제주도는 지역에 따라서 날씨가 너무 달라요. 동쪽이 비가 막 미친 듯이 쏟아지면 서쪽은 맑고, 제주시는 바람이 부는데 서귀포는 바람이 안 불고, 성이시돌 목장은 또 흐리네요. 그래도 비 안 오는 게 어디예요, 그쵸? 사실 성이시돌 목장에 우유 사러 왔어요. 우연히 성이시돌 우유를 먹어봤는데 소미가 너무 맛있었나 봐요. 자꾸 우유 사달라고 졸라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일반 마트에서는 유통이 안 되고 성이시돌 센터랑 목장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마트에 파는 우유보다 더 진한 맛이에요. 그래서 소미가 좋아하나 봐요. 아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인사했죠? 아, 기분 좋아. 어? 재밌게 놀다가 안녕. 안녕히 가세요.
어떡해.
너 네 거 먹어. 자, 누나 거 뺏어 먹지 마. 그거 먹으면 안 돼.
야, 누나는 이거 먹어.
누나는 큰 거 먹어.
누나는 이거 먹어.
음. 자, 너 네 거 먹어. 김노랑 네 거 먹어. 자, 네 거 먹어. 자, 네 거 먹어. 그래. 네 거 먹어. 누나 거 뺏어 먹으면 안 돼.
어, 노랑이가 안아줘줘.
누나, <laughs> 노랑이 좀 안아줘.
노랑이가 여기까지 무너뜨렸어.
이것도 무너뜨렸다. 아이고, 우리 속속, 솜솜 속상하겠다.
저게 더 커 보이나 봐.
힘을 줬어. 아니. 엄마, 노랑이도 데려가라.
어.
노랑이 저기서 뭐하는?
알았어, 엄마. 노랑이 데려갈게. 몰라, 누나랑 같이 있고 싶대. 김노랑이, 누나 거 훔쳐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엄마.
그치? 근데 왜 누나 거 맨날 뺏어 먹는 거야? 자기 거 먹는 거예요. 알았죠? 원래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내 떡도 맛있어요.
노랑이도 아기.
노랑이 좋겠네. 노랑아, 이렇게 잘 봐준 누나 없다. 이걸 다 증거로 남겨놔야 돼.
왜? 나?
그래야지 나중에 김노랑이 솜솜이 말 안 들으면 이렇게 딱 누나가 이렇게 잘해줬는데 왜 누나 말을 안 들어? 이러면서 딱 보여줘야지.
왜 누나만 안 들어?
그치? 지금은 애기니까 나중에 커서 말할 수 있을 때.
어, 어, 아, 톤 좀 치워봐라.
노랑이 새 애착 인형입니다. 좋아해요, 이 토끼를 굉장히.
자, 토끼 대거 먹어.
토끼 만지랴 밥먹으려 바쁘네. 이렇게 이렇게 들어줘야 돼.
잠깐만. 이, 나 애정 인형 인형이야.
맞아. 냄새 맡는 게 좋아?
응. 만지하는 것도 좋아하고 안고 자는 것도 좋아해.
그래. 랑이도 이거 만지는 게 좋나 봐. 이거 봐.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어.
이건 이렇게 꾹.
장보러 왔습니다. 꽃이다.
아니!
미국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꽃 냄새를 맡으면 기억력이 향상된대.
제발, 제발, 제발!
막 칠천구백 원 싸게 사네.
그러게.
퍼져다, 퍼져, 퍼져!
맛이 있어야지.
퍼져!
어, 자기야, 복숭아 싸다.
나도야!
나 이거 먹을래.
아삭인데 근데?
나 원래 좋아해, 아삭이.
나도 아삭이 좋아해, 원래.
그래, 그래. 아삭이 좋아해, 우리 랑이는? 당근 사야 돼. 우리 당근 다 먹었어. 우리 랑이 이런 거 한번 먹여볼까? 랑이 좀 초록색 좀 먹이고 싶어가지고.
바지가 깔려있어.
완전 싸다. 어, 이거, 우와, 엄청 실한데? 많이 사가자.
엄마!
근데 진짜 애기 얼굴만 해. <laughs> 놀랬어.
만지면 안 돼.
나 뚜껑 누르는 거 좋아하는데.
아, 치즈 맛있겠다.
나, 엄마, 내가 장난기 만들어주는 거 도와줄까요?
언니가?
응.
그래. 근데 이거는 칼이어가지고 감자 채 쓰는 건 엄마가 할게.
응.
끝.
야, 야.
자기야, 나 하나 더 갈아야 되나? 아니면 이 정도면 됐나? 이거 봐봐.
어차피 나 몸 맛있어서 많이 먹어.
더 해? 이거를 소금에 절여서 짜라고? 얼마나 해야 되나?
그냥 뭐 적당히.
나 이걸로는 감이 안 오는데?
지금은 더 몸 좋아.
감자 냄새 좋아?
응.
<laughs> 맛있겠다, 그치? 엄마는 거기 치즈도 넣어서 먹으려고.
난 아무것도 안 넣을 거야.
포슬포슬. 그래, 소미는 아무것도 안 넣고 먹자. 김아랑 오늘 기분 왜 이렇게 좋아요? 김노랑씨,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으세요? 네? 컨디션 매우 좋아 보이시네요. 김노랑씨. 멍멍이 세 마리야. <laughs> 우리 강아지 네 마리. <laughs> 강아지 네 마리. 다 엄마한테 오고 있어요. 강아지야. 강아지. 저 머리 똑바로 묶었자. 아이 예뻐라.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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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우리 랑이도 머리 묶었어요. 김아랑씨 머리 새로 했어요. <laughs> 도깨비 같아, 도깨비.
어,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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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이제 감자전 해볼까? 물을 짜야겠지?
아, 물자.
근데 내가 되게 얇은 채 칼로 썰어가지고 거의 감자전이야.
음. 아, 그래?
어, 좀 그 막 크지 않아, 알갱이가. 작아. 여기 남은 감자 전분에 비벼가지고.
어, 나, 어,
어, 썸이도 여기 넣어.
어, 나 어떡해, 이제?
음.
물이 기름을 만나는 순간 그냥 튄다고 보면 돼.
자기야, 입만 나불대지 말고 와서 좀 할래?
그냥 여기 많은 건 안 보이는데.
탱이 너무 먹고 싶나 봐.
자꾸만 안 보여요.
아니, 탱이 얘 진짜 웃긴 게 자기가 먹을 수 있는 식재료는 와서 기다린다.
엄마,
여우도 왔어.
엄마 이거 안 보여. <laughs> 아빠 안아줄래요?
이거 엄마 잠깐만 엄마 입에 넣어줄게. 엄청 뜨겁거든? 그래서 호호 불어 먹어야 돼.
알았어.
바삭바삭하게 아빠가 잘했네. 어, 엄청 뜨거워. 진짜 뜨거워.
봐봐.
해시 브라운인데? 소금 더 쳐도 맛있었겠다. 맛있죠?
음!
맛있지?
맛있다!
맛있지?
응, 되게 맛있다.
<laughs> 되게 맛있지?
응.
맛있다, 자기야.
음, 음,
감자 세 개 갈았어 했어. 음, 너무 맛있다.
응, 맞아. 맛있어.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는 거야? 자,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안 돼, 내 거야.
야, 아빠가 만들었대 다 네 거냐?
아빠 하나만 주자. 아빠 작은 거 하나만 주자. 그러면. 고미, 고밀땡이 오늘 간식 좀 줄까?
조금,
진짜 맛있어, 자기야.
네?
음?
너무 맛있지?
음, 음.
엄마 하나만 더 먹어도 돼?
안 돼.
얘 나머지 솜이 다 먹어.
이거 다 먹고 또 구울래.
또 구워?
응.
어떻게 자기야 또 구우라는데? 이거 다 먹고 구워줄게 그러면.
아, 고맙습니다, 엄마.
진짜 맛있네.
음.
이렇게 바삭바삭해. 이거 근데 만드는 거에 비해서 너무 헤프게 먹는다. 자, 벌써 다 먹었어. <laughs> 그래, 너 다 먹어.
내 거야.
솜이 물 좀 갖다 줄까?
응.
생애정원. 여기 보면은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어요. 샤워실도 있어. 여기 뭐 물놀이 하는 데가 있어? 계곡에서 놀고 여기서 샤워도 하고 가는 거야? 여기 원래는 물놀이 할 수 있는데, 우와! 계곡 어마어마하네. 물놀이 할까? 오늘은 못해. 물이 너무 세서. 기상악화로 물놀이를 못한대. 날씨 좋아지면 풀리겠지? 그래서 샤워장이 있었구나. 허, 대박. 에메랄드인데? 아, 와, 진짜 짱이다 여기. 저기 구명조끼가 있어. 여기는 돈을 내야 놀 수 있는 거예요?
네, 그거는 아니고 기상 악화로 인해서 이제 오늘은 포기시키고.
네. 아, 그럼 요거, 요거는 그럼 무료로 빌려주는 거예요, 이것도? 아, 좋다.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수유실도 있고 휴게실도 있고 너무 좋다. 강정천 물놀이. 여기는 솜솜이가 제일 좋아하는 국밥집입니다. 한라국수인데 국수집인데 국밥이 더 맛있어요. 이야! <laughs> 기분 좋아.
엄마 상관이 아니다. 여기 높은 거 있는데 봐봐요.
어, 저건 한라산이야, 한라산.
한라산 왜 높은 거에 목욕탕이 있어요?
목욕탕이 있어?
아!
저기는 백록담이라는 거야.
백록담?
어.
물비가 있는데?
아, 물이 있어. 거울 백록, 저 호수 이름을 백록담이라 그래.
왜?
저기는 사슴이 목마를까봐 저기 가서 사슴이 물 마시는 곳이야.
아, 아. 그래? 그런데 여기는 사슴이 없어?
아, 저, 여기는 없는데 저기 한라산에 사슴이 있대.
어?
엄마 본 적 있어, 가서.
뭐라고?
엄마 한라산 갔을 때 사슴 본 적 있어.
그래?
어.
이렇게 해서 가끔은 핑크는 색이 그런 색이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 그래. 어, 네.
어, 나 빨리 가야겠다.
톰 여기 있어 그냥. 고마워요.
지금 수조 세팅하고 있어. 다 키웠어. 얘는 서서 물을 마시고 있어.
매운 국밥.
네. 네.
비빔부터 먹고 있지 뭐.
어,
이쁘니까.
나 고기, 나 고기요.
너는 다 비벼져 있어. 앞접시 안 가져왔어?
이 고기가 엄청 많아. 사실 밥 안 먹고 이것만 건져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로 고기가 진짜 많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국물이 진짜 깔끔해요.
새우젓이 없는데?
아이고 잘 먹네.
헤엄성성 헤엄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